이번에 펼쳐지는 두 번째 경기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연세대 김예진 선수와 고려대 윤주영 선수의 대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마이너스 54kg 계약 체중 매치로 진행이 되고요. 말씀해주신 대로 연세대학교는 김예진 선수가 출전하고 고려대학교는 윤주영 선수가 출전을 합니다. 이번 경기가 뭐 앞선 경기도 굉장히 뜨거웠기 때문에 그런 여파를 영향을 받아서 좀 화끈하게 끝까지 좀 펼쳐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약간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면 이번 대회는 선수들의 스타일과는 떠나서 이 경기장의 분위기가 두 선수가 싸울 수밖에 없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두 번째 경기는 여자 선수들입니다.
네.
그래서 아마 또 다른 그런 관전 포인트나 키포인트들이 좀 녹아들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김예진, 이 연세대학교 김예진 선수는 기존에 출전하려고 했던 선수가 10일 전에 부상으로 아웃이 됐기 때문에 그 자리를 좀 메꾸기 위해서 10일 전에 매치를 수락해서 급 오퍼를 받고 투입이 된 선수입니다.
네, 흑기녀로, 학교에 흑기녀로 나왔습니다. 학교를 살리기 위해서.
네. 사실 원래는 체급도 한 체급 낮지만 이 김예진 선수가 고민도 없이 망설이지도 않고 경기를 뛰기로 결정이 됐고, 이 체구가 작지만 스텝이 굉장히 빠르다고 하거든요.
한번 스텝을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번 경기도 1분 30초 3라운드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어떨까요? 어쨌든 아마추어이기도 하고 지금 대학생이잖아요.
네.
1분 30초 3라운드 또 결코 쉬운 게 아니거든요. 자, 이어서 이번엔 고려대 윤주영 선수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첫 번째 경기, 1경기에서는 연세대학교 정승민 선수가 승리를 가져왔기 때문에 지금 고대 입장에서는 반드시 승리를 고대하고 있는 순간이거든요.
고려대가 승리를 고대하고 있는 순간인가요?
네.
근데 약간 1경기와 반대의 상황이 펼쳐질 것 같아요. 왜냐면 고려대의 윤주영 선수가 조금 더 리치가 길고 원투 기본기가 상당히 좋은 선수로 알고 있는데 스트레이트와 스텝을 살려서 속성 공격으로 들어가야 되는 연세대 김예진 선수와의 대결이 1경기의 양상과는 정반대의 대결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이제 윤주영 선수는 중거리에서 뻗는 콤비네이션이 특장점이다라고 좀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연타를 잘 꽂는데 하나하나 펀치력의 정확도나 이 위협적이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좀 이번 경기에서 어떻게 좀 빛을 발하는지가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김예진 선수가 상대적으로 신장이 더 작고 리치가 짧기 때문에 빠른 스텝과 헤드워크를 살려서 정타를 피해서 윤주영 선수의 가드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김예진 선수 입장에서는 본인이 생각하는 거리보다 더 먼 거리에서 펀치가 날아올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장점인 스텝을 활용을 하면서 어떻게 그런 윤주영 선수의 장점을 좀 상쇄시킬지가 관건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정말 특히나 김예진 선수가 과연 평소에 얼마나 준비가 돼 있을지가 관건이거든요. 긴급하게 대체 투입된 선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기량을 준비해 왔을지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 선수가 경기를 위해서 링 안으로 입장을 마쳤습니다.
네, 정말 재미있는 게 우리 연세대와 고려대를 또 상징하는 색깔이 파란색과 빨간색인데 보통 투기 종목에서 레드 코너도 블루 코너도 나뉘거든요.
네, 맞습니다. 자, 1라운드 출발합니다.
아, 정말 예측 그대로.
자, 레드 고려대 윤주영, 블루 연세대 김예진입니다.
오, 맞습니다.
아, 진짜 소위 말해서 지금 여자 선수들 경기인데 노빠꾸 경기입니다.
네. 아, 정말 연세대와 이 고려대는 무언가가 있는 걸까요?
뭔가 있죠.
네.
예.
분명 처음 본 선수일 수 있는데 원수처럼 싸우고 있어요.
네. 그리고 연세대 김예진 선수는 괌 출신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연세대의 김예진 선수인데 괌 출신이라고요?
네.
아, 상당히 독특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김예진 선수는 어쨌든 연세대 입장에서는 괌 아닙니까?
네. 네. 오, 강력한 body shot 고려대!
오, 강하게! 아, body shot 두 방! 얼굴 올라옵니다!
지금 고려대 윤주영 선수 정타 많이 맞추고 있습니다.
네. 자, 근접전에서 한번 뜨거움을 보여줬던 윤주영 선수입니다. 자, 지금 접근하고 있는 김예진, 다시 한번 앞손으로 복부 찔러주는 윤주영입니다.
네, 김예진은 들어가야 되는데 윤주영 역시 뺄 생각이 없어요. 다 받아치고 있습니다.
예. 자, 앞면에 콩콩콩 데미지를 넣어줬던 연세대 김예진 선수입니다.
자, 재개됩니다. 하지만 1라운드가 이렇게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예진 선수가 더 적극적으로 인파이팅해서 데미지를 줘야 한다고 보여집니다.
두 번째 라운드 출발합니다. 자, 리 중앙을 먼저 먹고 들어가는 김예진인데요.
자,
거리 깨고 들어갑니다.
코너에 몰아넣는데 기껏 몰아넣은 윤주영 선수가 빠져나가고 있어요.
자, 가드 올리고 한번 들어가는 윤주영인데요. 어퍼 한번 시도하는 김예진입니다. 자, 난타전.
아, 난타전 벌어집니다.
아, 빼지 않습니다. 빼지 않습니다. 자, 클린치로 갔다가 다시 재개됩니다. 바디 쪽에 앞손 한번 찔러주는 윤주영. 부지런하게 펀치를 던져주는 김예진 선수입니다.
자, 1라운드에는 윤주영 선수가 body shot으로 분명 재미를 가져갔어요.
다시 한번 body shot까지. 네.
생각보다 이 신장 차이도 나기 때문에 윤주영 선수도 생각보다 얼굴을 맞추는데 약간 힘들어 보입니다. 본인도 타점을 많이 낮춰야 되거든요.
아, 들어가는데요. 뒷손을 한번 응수해봤던 윤주영입니다.
아, 윤주영의 뒷손이 체구에서 적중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두 번째 라운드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몰아내놓으면서 펀치를 한번
아, 김예진도 많이 지쳐 보이는데요.
body shot 강하게.
Body shot!
다시 한번 body shot.
아, 또 body shot.
얼굴로 올라갑니다. 자, 돌아서 천천히 빠져나오는 김예진. 자, 밀고 들어갑니다. 원투. 던져봤던 윤주영입니다. 아, 야, 이렇게 두 번째 라운드가 끝납니다. 마지막 3라운드 시작이 됩니다. 아, 정말 치열해요.
김예진 선수, 놀랍습니다. 저런 작은 체구에서 어떻게 저런 지구력과 체력이 나오는지, 정말 경이롭습니다.
아, 침착하게 가드 올려놓고 body shot을 여러 차례 노려봤던 윤주영 선수고요.
네.
다시 한번 바디 쪽 올라갑니다.
근데 사실 상대방의 체력을 더 깎아먹으려면은 윤주영 선수가 오른쪽 body shot이 아니라 본인의 왼손 body shot을 노리는 게 더 효과적이거든요.
야, 네. 이번에도 오른손 뒷손을 한번 던져봤던 윤주영 선수입니다.
네.
아, 김예진 선수 자, 거의 작은 탱크 같은데요.
네. 약간 얼굴을 밀어붙이고 오니까 윤주영 선수가 때리고 싶은데 때릴 공간이 없어요, 지금.
예. 아, 큰 스윙을
윤주영 선수가 때리려면 거리 만들어야 됩니다.
던지면서 들어와봤던 윤주영 선수고요.
자, 클린치에 의한 경고가 주어지고 있고요.
아, 마지막 3라운드도 정말 뜨거웠습니다. 계속 붙고 전진 기어 받고 있는 김예진입니다.
그냥 체중을 앞에 실어놓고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네요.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머리를 앞쪽에 박아두고 그냥 들어가거든요.
네.
김예진. 먼 거리에서 원투 한번 장전해봤던 윤주영입니다.
자, 네, 원투가 엇나가면서 또 경기가 꼬였어요.
아, 상체 숙여주면서 다시 한번 들어가는 김예진입니다.
사실 윤주영 같이 리치가 긴 선수들은 원투를 던질 필요도 없거든요. 지금 상황에서.
네.
잽을 던지면서 운영으로 가도 되는데 상대방을 끝내려고 하는 의지가 보입니다.
오, body shot. 자, 이렇게 두 번째 경기가 끝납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사실은 김예진 당연히 기대 어떤 양상, 우리가 생각했던 양상대로 경기는 흘러갔는데 생각보다 놀랬던 거는 긴급하게 들어왔던 김예진 선수의 체력이 생각보다 좋았다. 그리고 윤주영 선수가 스트레이트보다는 body shot이 돋보였다. 이렇게 경기를 평론하고 싶습니다.
누구의 승리를 예측하시나요? 이둘희 해설위원.
저는 조심스럽게 윤주영 선수의 승리를 예측을 합니다.
자, 판정 결과입니다. 야, 결국엔 집념과 투지를 보여줬던 연세대 김예진 선수가 승리를 장식합니다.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윤주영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지 않았나 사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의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금 1경기와 2경기는 연세대가 모두 가져간 거죠?
네.